치면 안 돼. 이거는 북이든 장구든 똑같이 해당돼요. 장구 북을 잘 치면 어떻게 된다? 빨리 치고 빨리 나와야 돼. 알았죠? 늦게 나오면 벌써 소리가 드르륵 하고 소리가 안 날 거예요. 알았죠? 그러면 박카스가 한번 학생들 한번 가볼게요. 1, 2, 3, 4. 2, 2, 3, 4. 3, 2, 3, 4. 4, 2, 3, 4. 영어도 다 잘하시네. <laughs> 이진이 산시 고로쿠 규주 1, 2, 3, 4 2열 반승. 영어 중국어 섞어서 다 했는데 다 잘하시네요. 포인트는 뭐다? 궁채를 치면서 빨리 빠져나와야 된다. 그게 바로 뭐다? 이 가죽의 튕김을 이용해서 쿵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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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는 겁니다. 알았죠? 궁채 운영을 왜 잘 못하시면 왼손잡이잖아요, 다들. 저는 양손잡이여서 좀 궁채를 운영을 잘했는데 왼손이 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왼손을 잘 다뤄야 소리가 빠그러지지 않고, 왼손을 왜 더 잘 다뤄야 되냐? 넘어가는 게 왼손이에요. 오른손 잘 안 넘어가죠. 세 개를 해야 이번 새로운 방학 때 제가 만든 작품을 할 수 있다. 뱃노래. 1번 처음에 4개 치는 겁니다. 벌써 작품 한 거예요. 이제 방학 끝나고 바로 그거 할 거예요. 여기 미리 연습하고 할 거예요. <laughs> 갑니다. 예, 준비. 네, 1번 4개. 시작. 쿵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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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쿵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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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거울 본다 안 본다? 이거 몇백만 원짜리 500만 원 넘어 600만 원. 이 거울 본다 안 본다? 장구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이제 장구 보면 벌금 10,000원. 아, 절대 안 돼요. 10,000원씩 모아서 우리 다 또 아이스크림 사 먹읍시다. 절대 보면 안 됩니다. 준비. 1번 4개 시작. 벌금 내라니까 안 보네. <laughs> 지금 우리 인코치님이 영상 찍고 있잖아요.
그렇지. 방학 마지막 날에는요, 저희가 조끼를, 반짝이 조끼를 입히고 영상을 또 마지막 찍을 거 기억해라잉. 조끼 13개 준비해 놓겠습니다. 옷을 이쁘게 오시면 그때 이제 마지막 특강 영상을 찍을 테니까 지금 오늘 첫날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절대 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벌금 10,000원이 되게 했습니다. 아셨죠? 네. 그럼 이제 오늘 목표 1번 4개를 이제 요 뒤에 한번 가 있으세요. 예, 뒤에 갔다가 이제 뱃노래 한번 가볼게요. 예, 제자리에서 하나 둘 셋 앞으로 간다. 1 2 3 4. 하나 둘 셋 넷 하고 어떻게 한다? 따다 따다 따다. 오케이? 네. 이거 쉽죠? 앞으로 시작! 노조키 한번 갈게요. 헤이.
어기야
왼쪽
어기야 지여
앞으로
뱃놀이 가자.
1번.
파도 소리에
그렇죠. 다시 한번 노조키 가볼게요. 오른쪽 노조키.
어기야 지여
왼쪽
어기야 지여
앞으로
뱃놀이 가자.
1번. 한 번 더 갑니다. 1번. 해.
친구를
노조키 갈게요.
너만
노조키.
어기야 지여
벌써.
어기야 지여 어기 여자 놀이 가자나.
박수. 그렇죠.
어기 여자 너를 저가 맞이하잖아.
어이구야.
어기야 여자,
네.
어기야 뛰어, 어기 여자 놀이 가자나.
여차. 이렇게 가요.
아주 멀리 왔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다 볼 곳 없어. 정말 높이 올랐다 느꼈었는데 내려다 볼 곳 없네. 처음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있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 보는 거야. 때론 큰 산 앞에서 무릎 꿇고서 보기도 하려 했어. 처음처럼 또다시 돌아가려고 무작정 찾으려 했어. 처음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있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 보는 거야.
처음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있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 보는 거야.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 보는 거야.